같습니다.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됐습니다. 이미 고향으로 떠나신 분들도 계시고 지금 댁에서 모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 같아라라는 말처럼 모두 충만한 연휴 보내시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추석하면 무엇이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예, 여러 가지 떠오르는데 보름달, 가족 모임, 송편, 예, 그러니까 여름이 지나 이제 약간은 쌀쌀한 날씨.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죠. 이런 것들이 떠오르실 텐데, 제가 이 설교를 준비했던 이 시점에 갑작스럽게 강강수월래가 생각이 났습니다. 아마 어린 시절 텔레비전에서 보름달 밑에서 강강수월래 하는 장면을 제가 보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강강수월래 하면 사람들이 둥글게 손을 잡고 도는 것인데요. 강은 그 외적 강자이고 수월은 물이고 레하면 올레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강강수월래란 외적이 물 건너온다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남해안에서 이 노래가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남해안에서 물 건너 외적이 온다 이 말은 일본 해적들이 들어온다 이 말이죠. 겉으로는 추석의 민속놀이 같지만 이 놀이 속에는 경계의 뜻이 들어있습니다. 외적이 쳐들어오니 손에 손을 잡고 하나로 합치자, 이런 또한 단결의 뜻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 되는 춤을 추면서 같이 즐기는 것이 과거 공동체의 아름다운 문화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이 용어를 사용할 줄 모르겠는데요. 귀송하는 그 인파들을 민족 대이동이다 이런 말을 쓰곤 했죠. 저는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와 같이 자랐고 친할머니가 살아 계실 때 큰 집도 시흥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민족 대이동에 관한 말은 별로 실감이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고향 부모님을 향해서 찾아가는 사람들을 보면 가족 안에서 하나가 되려고 하고, 우리는 그렇지 않지만 전통적으로 제사까지 지내면서 이미 세상을 떠난 조부모나 아버지나 어머니까지 불러서 같이 즐거워하는 것이 추석의 문화였습니다. 하나가 된다 하는 것은 분열을 전제로 하는 말입니다. 분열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 되기 원한다는 겁니다. 뿔뿔이 흩어진 가족들이 하나 되기 위해 장시간의 여행을 마다하지 않는 것을 보면 그만큼 우리는 하나됨의 욕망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욕망이라고 하면 대부분 부정적인 의미로 이해하지만 요즘 인문학에서는 진짜 욕망과 가짜 욕망을 나눕니다. 진짜 욕망을 진정한 욕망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요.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 내가 진정으로 바라는 것, 이 뜻입니다. 그 말을 다시 해보면 하나됨이라는 것이 진정으로 내가 바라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추석의 민족 대이동을 살펴본다면 사람들이 진정으로 바라는 것은 가족 안에서 서로 하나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clears throat> 프로이드의 제자였던 오스트리아 출신의 심리학자 오토 랭크는 그의 책 꿈의 심리학에서 꿈을 통합을 추구하는 욕망이라고 했습니다. 그의 스승인 프로이드는 꿈을 성적인 욕망의 반영이다 이렇게 말했지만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이것 역시 하나됨의 표현이라는 겁니다. 꿈은 내가 잘 때 꾸는 꿈도 있지만 희망도 꿈이라고 합니다. 통합과 하나됨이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고 내 소망도 하나 되는 것인데 불행히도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은 무한한 투쟁의 장입니다. 현실이 이렇기 때문에 밤에 잠을 잘 때 내 일상과는 반대로 하나 되고 싶은 열망이 나타나고 우리가 미래에 대해서 말을 할 때 막연하게나마 다툼과 경쟁이 사라지고 하나 되는 화해의 세상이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이사야서 11장 7절에는 암소와 곰이 같이 눕고 그 새끼들이 친구가 되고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고 염소와 표범이 같이 눕는다고 하면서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서로 해치거나 파괴하는 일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면 사람은 대단히 불행한 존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진짜 바라는 것은 하나 되는 것인데 우리의 일상에서는 하나됨과는 정반대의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혼해서 자식을 낳으면 이제 자식들까지 이 경쟁의 세상 안으로 보내야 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일상이 스트레스가 되는 것 아닙니까? 추석은 가족끼리 하나 되는 동아시아의 문화이지만 심리적으로 추석은 하나됨을 바라는 우리의 소망이 일시적으로나마 이루어지는 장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됨을 사랑이라고 한다면 분리되고 나누어지는 것을 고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기독교 신학에서는 죄라는 것을 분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곧 나누어지는 것이다. 나누어지는 것이 곧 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죄는 서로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나누어지니 다투고 다투다 보니 원수가 되는 겁니다. 이와는 반대로 하나 되는 것은 화해하는 것이고 사랑하는 것이고 궁극적으로 구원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신앙생활이란 하나됨을 향한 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이란 우리가 가장 바라는 길을 가르쳐주는 것이고 신앙생활이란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복음서의 본문 마가복음 8장 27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은 공관복음 모든 부분에서 등장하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최초로 수난을 예고하시는 말씀인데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됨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8장 27절에 예수께서는 가이사랴에 있는 여러 마을로 다니시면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가이사랴는 로마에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길입니다. 로마의 예루살렘 총독인 빌라도도 로마에서 군대를 이끌고 말을 타고 가이사랴를 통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가이사랴 지방에는 거대한 신전터와 도시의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를 엘리야라고 말했다고 하고 세례 요한이라고 말했다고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둘 다 이스라엘의 민족 영웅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엘리야와 같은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외치고 세례를 주었으니 사실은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예언자 엘리야가 바로 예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이제 그 질문의 방향을 사람들에서 너희에게로 바꾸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선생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이보다 좀 더 길게 표현했는데요. 아마 우리는 바로 이 베드로의 고백에 더 익숙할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을 우리가 과거에 읽었던 개역개정으로 읽은 것입니다. 어제 책 읽기를 하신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그리스도란 메시아를 희랍어로 번역한 번역이고요. 하나님의 아들이란 황제를 뜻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주는 메시아, 곧 우리의 왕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은 저 로마에 있는 황제가 아니라 바로 나사렛 사람 예수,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한 겁니다. 이 말은 대단히 위험한 말이었습니다. 황제는 로마에 있는데 나사렛 예수가 황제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0절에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엄중히 경고하시기를 자기에 관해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하셨다. 그러면서 예수께서는 오늘 본문 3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 나서 사흘 후에 살아나야 한다는 것을 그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했다. 화려한 로마풍의 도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베드로는 거대한 로마의 궁궐에 있는 황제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 이곳에서 초라한 옷을 입고 있는 나사렛 사람 예수, 바로 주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으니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세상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칠 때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셨던 겁니다. 베드로의 고백 이후 예수께서는 십자가의 죽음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런데 본문 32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바싹 잡아당기고 그에게 항의하였다.
마태복음 16장 22절에는 베드로의 말을 빌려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 안 됩니다. 절대로 이런 일이 주님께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하고 말하면서 예수께 대들었다. 대들었다, 항의하였다. 이런 말씀이 나온 걸 보면 베드로는 예수의 안위를 걱정하기도 했지만 사실은 분노한 것으로 보입니다. 베드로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고백한 것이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고 바라는 것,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는 것을 이루실 분이 당신입니다. 이런 식으로 신앙 고백을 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는 당신은 황제가 될 뿐입니다. 이렇게 말했던 겁니다. 신앙 고백이 아니라 반란군의 고백이었습니다. 로마의 황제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나사렛 사람 예수, 바로 당신이 바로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 그리스도이니 이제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저 예루살렘으로 쳐들어가서 빌라도 총독을 없애고 로마까지 진군해 가서 로마의 황제가 되시면 모든 것을 버리고 당신을 따른 나 베드로를 위시해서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개국공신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다고 하시니 여태까지 예수를 따랐던 나는 어떻게 되고 여기 있는 이 제자들 또한 어떻게 되는 것이냐고 항의하고 대들었던 것 아닙니까? 이때 오늘 본문 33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보시고 베드로를 꾸짖어 말씀하셨다. 사탄아, 내 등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예수께서는 돌아서셨습니다. 앞에 있는 베드로를 사탄이라고 하면서 내 뒤로 물러서라고 하셨습니다. 스승이신 예수 앞에 서 있는 베드로를 내 뒤로 물러서라고 하면서 오늘 본문 제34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로마의 총독인 빌라도를 물리치고 로마까지 진격하여서 황제를 죽이고 왕이 될 것이라는 이런 말을 한 번도 제자들에게 가르쳐 본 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하고 있었던 겁니다. 가르쳐 본 일도 없는데 혼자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니 예수께서는 그를 사탄이라고 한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에게 앞에 서지 말고 뒤로 물러서라고 했습니다. 제자는 스승 앞에 선 자가 아니고 스승 뒤에 선 자입니다. 스승을 따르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그러면서 예수께서는 제자들 모두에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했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당시 사람들 상식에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아들이란 황제를 뜻하는 말이었습니다. 사람들의 그리스도, 사람들의 하나님의 아들은 황제였지만 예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아들은 황제가 아니었습니다. 가장 높은 자리의 황제의 자리가 하나님의 아들의 자리가 아니라 가장 낮은 십자가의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파라독스, 곧 역설이라고 합니다. 바로 이 역설에 기독교 신앙의 중심이 있고 여기에 우리의 구원이 들어있는 겁니다. 독일의 신학자 디트리히 본회퍼는 박사 학위를 마친 후에 1928년 12월 11일 스페인 바르셀로나의 독일인 교회 담임 목사직을 맡게 되었는데요. 담임 목사직 수락을 하면서 했던 설교는 Jesus Christ and the Essence of Christianity, 예수 그리스도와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기독교의 핵심이라는 이 설교문 안에서 십자가의 역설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는 이 논문 같은 설교에서 기독교의 핵심, 곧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다른 기독교 자체의 독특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여기서 기독교는 human to God, 인간이 하나님에게로 가는 종교가 아니라 God to human, 하나님이 인간에게 오는 종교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명상이나 금욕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가는 종교가 기독교가 아니라 거꾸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오시는 것이 기독교 신앙이라는 겁니다. 기독교의 많은 요소들은 다른 종교와 비슷하지만 바로 이 측면, 하나님이 인간에게 오신다고 하는 바로 여기에 기독교는 다른 종교와 다른 독특한 자기 정체성을 갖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 설교문에서 인간을 찾아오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가 살아있는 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께서 살아계실 때 완성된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죽음을 받아들이는 십자가 위에서 완성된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사람의 삶은 죽음으로 끝납니다. 만일 우리가 살아있을 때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면 죽음의 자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떠나는 자리가 되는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본회퍼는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께서 살아계실 때 완성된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죽음을 받아들이신 십자가 위에서 완성됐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 달리신 아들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사랑하셨습니다. 죽은 아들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받아들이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있을 때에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죽는 그 순간에도 우리를 사랑하고 그래서 예수를 살리셨듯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다는 것 아닙니까?
또한 본회퍼는 예수께서 죽으신 그 자리는 혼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자리가 아니라 해골이라고 하는 골고다에서 두 명의 범죄자 가운데에서 죽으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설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의 화신이신 예수의 죽음은 범죄자들의 죽음과도 동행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그 마지막 순간 십자가 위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바로 이것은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것 같은 절대적 절망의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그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그 누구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 삶을 살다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셨다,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나, 이런 생각이 드는 그 어두운 골짜기를 지나신 적이 있습니까? 십자가 위에서 죽어가는 예수만큼 그 절망적인 상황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상황 속에 예수의 절규는 하나님이 버리셨다는 절망의 소리가 아니라 바로 그 절망의 순간도 하나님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었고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여기에 십자가의 역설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자리는, 하나님의 아들의 자리는 화려한 로마 황제의 자리가 아니라 가장 낮은 십자가의 자리라는 겁니다. 가장 낮은 십자가의 자리에서 예수께서는 그 어느 순간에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본회퍼는 바로 여기에 이 역설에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들어있다고 했습니다. 로마 황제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계시다는 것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오직 권력자의 승리와 하나님이 같이 계시다는 것을 보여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십자가 위에서, 절망 위에서, 범죄자들 사이에서, 죽음 앞에서도, 죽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신 그리스도께서는, 그래서 죽음이 부활로 새로운 생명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보여준 그리스도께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의 구원자가 되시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8장 38절에서 39절까지 그 기독교 신앙의 본질에 대해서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무슨 말입니까? 본회퍼는 이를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삶이라고 했습니다. 그 어떤 순간에도 우리에게 오시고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것, 바로 이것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같이 이 권력을 향한 욕망에 반응하는 삶이 아니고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세상과 같이 돈과 힘에 반응하는 그런 삶도 아닙니다. 십자가의 역설을 통해 하나님께서 내 절망의 순간에도 죽음 앞에서도 죽음에 이끌려 끝이 나는 순간에도 나를 놓지 않으신다는 그 사랑에 반응하면서 사는 것, 바로 이것이 십자가를 지는 신앙생활이라는 겁니다. 세상이 권력과 돈과 향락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면서 사는 것이 바로 십자가를 지면서 세상을 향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바로 예수를 따라 십자가를 지면서 따르는 삶이 아닙니까? 독일 출신의 신학자이고 의사였던 슈바이처는 세네갈에 가서 이들과 같이 살았습니다. 슈바이처는 하나님은 독일의 유복한 삶을 살며 성공한 인생을 살았던 그에게만 계신 것이 아니라 독일인이 전혀 알지 못했던 세네갈의 정글 속에서도 그곳에서 의료 혜택을 받지 못한 원주민들 사이에도 같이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들도 사랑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세상을 정복하여 특혜를 누리면서 살던 유럽인의 자리를 떠났습니다. 세상의 권력에 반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과 같이 슈바이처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랐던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했던 겁니다. 같은 독일인이었던 히틀러는 총과 탱크로 세계를 정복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유럽과 아프리카의 무수한 죽음과 아픔과 상처와 괴로움을 만들어냈습니다. 세상의 황제가 되는 길은 바로 이런 길입니다. 히틀러야말로 베드로가 말한 로마의 황제와 같은 사람이 아닙니까? 그러나 예수께서는 가장 낮은 곳으로 가셨습니다. 바로 그곳이 그리스도의 자리이고 하나님 아들의 자리였습니다. 그곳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확신을 주셨습니다. 내 인생 사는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한 번도 나를 떠나본 적이 없다는, 늘 나와 같이 계시다는 확신을 바로 십자가 위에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며 삶을 살게 하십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그 삶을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가족들과 친지들을 만나는 아름다운 추석입니다. 서로 화합하는 즐거운 만남이 되시길 바랍니다. 가족 친지들 중에 어려움을 당하신 분이 계시다면, 힘겹게 삶을 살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나 자신의 생각대로 판단하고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하나님께서 그들과 같이 계시고 동시에 우리 가족과 함께 계시다는 확신을 주시고 위로를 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모두를 감싸시고 모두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서로서로 하나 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식들, 부모님, 가족과 친구들 모두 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주시고 서로 격려하고 용기를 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께서는 범죄자들 한가운데 십자가에 못이 박히셨습니다. 이들을 품고 같이 죽음으로 가셨고 이들의 절망과도 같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곳에 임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로써 우리도 우리의 구원을 확신하게 됐습니다. 이 큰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면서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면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아름다운 신앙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복된 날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놓지 않고 늘 그곳에 함께 계셨다는 것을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시며, 또한 하나님께서 그 죽음을 부활로 바꾸어 놓으시고 영생으로 바꾸어 놓으셨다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이 아무리 어려울지라도 아무리 괴로울지라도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같이 계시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가족들, 또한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때로는 우리가 원치 않는 삶을 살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늘 붙들고 계시고 하나님 함께하고 계신다는 그 확신과 또한 그 용기를 우리가 줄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도 주님처럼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힘을 주고 또한 비전을 줄 수 있는 아름다운 신앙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충만한 한가위 맞이하여서 충만한 하루 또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네, 성도의 교제 시간입니다. 네, 정교인 성경 읽기.